개띠분들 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신가요? 나는 늘 남을 먼저 생각했는데 왜 내 인생은 항상 뒤로 밀릴까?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개띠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지는 해입니다. 의리와 책임으로 버텨온 삶이 과연 나를 살렸는지 아니면 나를 소모시켰는지 그 답이 분명해지는 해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개띠의 타고난 사주 성향부터 전반적인 운세, 금전운, 애정운, 건강운, 문서운과 이사운, 그리고 반드시 기억해야 할 한 가지를 차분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개띠는 사주에서 술토의 기운을 가집니다. 술토는 의리, 정의, 책임, 보호의 상징입니다. 개띠분들은 사람을 쉽게 버리지 못하고 한번 맺은 인연을 끝까지 가져가려는 사주입니다. 그래서 손해를 보면서도 참고 불리한 상황에서도 의리를 지키는 선택을 자주 합니다. 문제는 이 성향이 반복되면 자기 인생의 우선순위가 항상 뒤로 밀린다는 점입니다. 개띠는 내가 조금 손해보면 되지라는 말을 가장 쉽게 하는 띠입니다. 개띠 인생의 반복 패턴은 분명합니다. 책임질 일은 내가 떠안고 공은 남에게 돌아가는 구조입니다. 그래도 버티는 이유는 관계가 깨지는 게 더 싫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이 패턴을 그대로 가져가면 몸과 마음이 동시에 지치는 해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개띠의 전반적인 운세를 보겠습니다. 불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술토의 책임감이 더 큰 부담으로 작용합니다. 일은 늘어나고 사람 문제도 많아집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참기만 하면 손해로 끝나는 해입니다. 선긋기가 필요합니다. 거절이 필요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개띠에게 자기 편을 만드는 해입니다. 금전운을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개띠의 금전운은 들어오는 돈보다 나가는 돈이 관리의 핵심입니다. 사람 때문에, 의리 때문에, 책임 때문에 지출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돈 자체의 흐름은 나쁘지 않지만 남을 위한 소비가 과해지면 허무함만 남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돈의 우선순위를 나에게 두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애정운입니다. 개띠의 애정운은 헌신과 균형이 핵심입니다. 연인이 있거나 기혼인 분들은 내가 더 많이 주고 있는지 서로 균형이 맞는지 냉정하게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랑이 부족해서 문제가 생기는 해가 아니라 참아온 감정이 쌓여서 터지는 해입니다. 싱글인 분들은 따뜻하고 의지할 수 있는 인연이 들어옵니다. 다만 나만 노력하는 관계는 피해야 합니다.
건강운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개띠는 스트레스가 그대로 몸으로 오는 해입니다. 특히 소화기, 면역력, 수면질 저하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몸이 먼저 신호를 보내면 그때는 이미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문서운과 이사운입니다. 문서운은 책임이 명확해지는 방향으로 들어옵니다. 계약, 보증, 공동 책임은 반드시 신중해야 합니다. 이사운은 생활 정리, 관계 정리와 함께 들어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개띠에게 흐름이 좋은 달을 보겠습니다. 음력 오월은 관계의 정리가 시작되는 시기입니다. 음력 십일월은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는 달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개띠 운세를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의리를 지키되 자기 인생은 지켜야 한다. 이천이십육 년은 개띠에게 착함보다 균형이 필요한 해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는 돼지띠 운세로 찾아뵙겠습니다. 사주운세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